오십오 과 나는 다르게 보기로 결심한다. 나는 다르게 보기로 결심한다. 내가 지금 보는 것은 질병과 재난과 죽음의 상징에 지나지 않는다. 그것은 하나님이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 창조하신 것일 리 없다. 그러한 것을 본다는 사실이 내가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나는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해 하나님의 아들도 이해하지 못한다. 내가 보는 것이 내가 나 자신이 누구인지 모른다는 것을 말해준다. 나는 나에 대한 허상을 보여주는 증인이 아니라 내 안의 진리를 입증하는 증인을 보기로 결심한다. 내가 보는 것은 복수의 형태이다. 내가 보는 것은 복수의 형태이다. 내가 보는 세상은 결코 사랑의 생각을 보여주지 못한다. 그것은 모든 것이 모든 것을 공격하는 그림이다. 그것은 결코 하나님의 사랑과 그 아들의 사랑을 반영하는 그림이 아니다. 이 그림을 일으킨 것은 내가 가진 공격의 생각이다. 내가 지닌 사랑의 생각이 세상에 대한 이러한 지각에서 나를 구하고 하나님이 내게 의도하신 평화를 줄 것이다. 나는 공격적인 생각을 버림으로써 이 세상을 벗어날 수 있다. 나는 공격적인 생각을 버림으로써 이 세상을 벗어날 수 있다. 여기에 구원이 있으며 다른 어디에도 없다. 공격적인 생각을 품지 않으면 공격의 세상을 볼 수 없다. 용서를 통해 다시 사랑을 인식했을 때 나는 평화와 안전과 기쁨의 세상을 볼 것이다. 지금 보는 것 대신 내가 보기로 선택하는 것은 바로 그 세상이다.
나는 내 최선의 이익을 지각하지 못한다. 나는 내 최선의 이익을 지각하지 못한다. 내가 누구인지 모른다면 어떻게 내가 내 최선의 이익을 인식할 수 있겠는가? 내가 최선의 이익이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다만 나를 허상의 세상에 더 가까이 묶을 뿐이다. 나 혼자서는 나의 최선의 이익을 지각할 수 없음을 인식하면서 그것을 알아내기 위해 하나님이 내게 보내신 안내자를 기꺼이 따르리라. 나는 그 무엇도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 알지 못한다. 나는 그 무엇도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 알지 못한다. 내게 있어서 모든 것의 목적은 나에 대한 나의 허상이 실제라고 증명하는 것이다. 바로 그것이 모든 사람과 모든 사물을 이용하려는 나의 목적이다. 내가 세상의 목적으로 믿는 것은 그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세상의 실제 목적을 인식하지 못한다. 내가 부여한 세상의 목적이 끔찍한 세상을 그리게 하였다. 내가 세상에 부여한 목적을 거둬들이고 세상의 진실에 대해 배워 세상의 실제 목적에 마음을 열자. 나는 다르게 보기로 결심한다. 나는 다르게 보기로 결심한다. 내가 보는 것은 복수의 형태이다. 내가 보는 것은 복수의 형태이다. 나는 공격적인 생각을 버림으로써 이 세상을 벗어날 수 있다. 나는 공격적인 생각을 버림으로써 이 세상을 벗어날 수 있다. 나는 내 최선의 이익을 지각하지 못한다. 나는 내 최선의 이익을 지각하지 못한다. 나는 그 무엇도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 알지 못한다. 나는 그 무엇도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 알지 못한다.